어, 혹시 손석구라고 아세요?
몰라요.
어, 이분에 대해서 향후 어떻게 될 것인지.
네. 몇 살인데요?
천구백팔십삼 년 이월 칠일.
어. 이 사람이 두 가지 일을 가지고 있었네. 배우 길은 나의 부업. 그 자기 직업이 따로 있었네. 재작년, 그 이 년 전, 삼 년 전부터 아마 작품에서 캐스팅 되면서 이 사람이 뜨게 보입니다. 자기가 정말로 이제 이 길이 본업으로 들어선 것 같아요. 이분이. 이분이 지금 떴다고 방심할 때는 아니에요. 지금 잠시 잠깐 얼굴이 알려졌고 되게 깔끔한 이미지로 보이거든요. 이 사람이 뵌 적은 뭐 텔레비에서나 뵌 적은 없어요. 근데 참 똑똑한 사주, 어떻게 보면 탤런트보다는 나란노, 나라를 거닐 사주, 그 사주를 가지고 있는데, 어쨌든 내년, 내후년 수전에 또 한 번에 음, 주연급으로다가 이제 진짜 주연급으로다가 이, 이분이 주연급으로 뜨지는 않았죠. 내가 봤을 땐 주연급으로 뜨지는 않는 것 같은데 주연급 못지않게 떠버린 것 같아요. 내년에 다시 한번 뜰 일이 있는데 내년에 딱 치고 나온다면 이분이 내년 유월달 되면 완전히 연예계, 연예계에 자리 잡아요. 그렇기 때문에 올해 좀 고생 많이 하시고 내년에 좀 고생 많이 하시면 내가 고생했던 씨앗은 분명히 거둘 일이 있고, 그 대신에 이분을 떠올리면 왜 연예계 쪽에서 하지 말아야 될 것, 그런 것만 좀 피해가시면 좋을 것, 좋을 듯 싶습니다.
아무튼 향후 좀 좋아진다?
예. 근데 내가 분명히 말했어요. 연예인들이 하지 말아야 될 것, 이분이 그런 확률이 있습니다. 그런 나쁜 그 기운이 있단 말을 하는 거예요. 그 기운만 잘 피해 가시고 하지 말아야 될 행동만 안 한다면, 뭐 우리 어, 최불암님 발음이 안 좋아요 원래.
발음이 좀 이상하게. 최불암 그 선생님 말씀하시는 거죠?
예.
근데 왜 최불알이라고 해요?
<laughs> 최불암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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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순재님, 그렇게 높은 어 대선배님 같은 배우가 난 될 수 있으리라 보고, 한석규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누구야, 눈 땡그란 분, 어 최민식, 그런 배우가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최민식. 네. 알겠습니다.